오늘 영아촌에 멋진 친구들이 많이 놀러 왔던 것 같은데 우리 복음 이야기 잘 들었나요? 네. 우리 말씀다람쥐도 11월에 새로운 말씀을 가지고 왔어요. 자, 우리 말씀 도토리 기억하나요? 네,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! 말씀 도토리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나와라! 뿅! 엄마 아빠가 먼저 큰 소리로 읽어주실게요. 시작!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. 하박국 3장 18절 말씀. 아멘. 아, 조금 길다 그죠? 그래도 잘할 수 있어요. 자, 이걸 무슨 노래에 맞춰서 부르냐면 뽀뽀뽀로로로 나나나나나나나나 이 노래 알죠? 근데 엄청 가사가 깨알 같으니까 잘 따라와야 돼요. 같이 불러보겠습니다. 나는 여호와, 아, 죄송해요. 다시 한 번만 할게요. 한 번만 다시 할게요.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. 하박국 3장 18절 말씀. 아멘. 잘했어요. 네, 가사를 한번 잘 따라서 다시 한 번만 불러볼게요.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. 하박국 3장 18절 말씀. 아멘. 잘했습니다. 자, 그러면 한 주 동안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 주에 또 같이 불러봐요. 안녕. 슈.